예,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차량 중고차 시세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해당 차량은 2020년도부터 이제 출고가 됐고요. 그래서 초창기에 출고된 차량들은 연식이 이제 거의 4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이제 감가도 어느 정도 된 상태고, 연식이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다 보니까 키로수가 짧은 차량들도 있고요, 많은 차량들도 있어요. 그래서 금액 차이가 조금 있기도 하고요. 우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딜러 전산인 카맨이죠. 환경 설정 조작에 대한 부분은 밑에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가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확인해주시면 전국 어디서 중고차를 구매를 하시더라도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제 앞에 화면 봐주시면 제가 트레일블레이저로 세팅을 해놨고, 등급은 보통 쉐보레 차량들이 이제 LS부터 시작을 하죠. 그리고 LT, 그리고 프리미어, 액티브, RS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고요. LS 등급은 거의 깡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의 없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LS 차량은 하나도 없죠. 그리고 LT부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할 거고, LT도 몇 대 없습니다. 지금 4대밖에 없죠. 그리고 프리미어랑 액티브, RS 요 정도가 이제 어느 정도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번 보도록 할 거고, 제가 금액순으로 나열을 해놨고요. 키로수가 많은 차도 있고 적은 차량도 있어요. 이왕 살 거면 키로수가 조금 적은 차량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렴한 거는 금액대가 한 1000만원 중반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맨 위에 있는 차량은 키로수가 18만 키로로 너무 많기 때문에 요건 건너뛰도록 할 거고, 밑으로 조금 내려와서 1670만원의 흰색이고 키로수가 9만 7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습니다. 연식 대비했을 때는 키로수가 조금 많은 편이죠. 그래도 금액이 싸고 차 상태가 나쁘지 않다고 한다면 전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우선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색상은 흰색이랑 검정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차도 되게 이쁘게 생겼죠. 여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내부를 보시면 앞에 이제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 기어봉 쪽에는 전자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HUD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상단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에도 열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그리고 트렁크 공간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뒷자리도 폴딩이 되기 때문에 이제 폴딩을 하게 된다면 짐을 조금 더 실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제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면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사고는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밑에 누유 없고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은 없네요. 차 들어온 날짜는 6월 13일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들어온 지는 한 달 정도 된 차량이기 때문에 차 상태는 크게 이상이 없어 보이기는 하지만, 나는 그래도 조금 싼 금액대에서 흰색 차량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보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 보면 금액대가 조금씩 올라가요. 1700만원대, 1800만원대 올라가는데 키로수가 갑자기 확 짧아집니다. 금액대를 조금만 더 올려서 1700에서 1800만원대, 그 정도만 보셔도 키로수 5만대에 있는 차량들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여기 보시면 1830만원의 흰색이고 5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습니다. 보시면 스마트키랑 상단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전동 트렁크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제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밑에 누유 없다고 되어 있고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죠. 차는 7월 11일날 들어왔네요. 그래서 들어온 지도 며칠 되진 않았어요. 근데 나는 다른 색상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바로 밑에 검정색의 5만 킬로 탄 차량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등급은 프리미어고요. 겉에 외관부터 시작해서 휠까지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뭐 옵션은 방금 전에 봤었던 차량과 거의 동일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성능기록부를 보게 되면 마찬가지로 용도 이력 없고요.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밑에 누유 없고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차는 7월 1일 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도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적정 키로수대에서 구매할 수 있는 차 중에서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금액을 넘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차를 그렇게 많이 안 보셔도 충분히 좋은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1,500에서 1,600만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1,700에서 1,800만원대 이 정도까지 보셔도 충분히 좋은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봤었던 트레일블레이저 외에도 또 다른 차량 시세가 궁금하다 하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또 다른 영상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 저는 인천에서 근무하고 있는 중고차 딜러고 예전부터 인천이랑 뭐 부천 쪽 인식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저는 그래도 얼굴을 내놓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뭐 사기를 치거나 뭐 허위 매물을 하거나 그렇지는 않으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되고요. 중고차에 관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언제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